예전에 소풍을 가든지 또 아니면 교회에서 야유 예배를 드리면 꼭 하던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보물찾기라는 게임입니다. 아, 점심 먹는 동안에 선생님들이 이제 뭐 종이, 번호가 적힌 종이를 이렇게 숨겨놓으면 찾아서 그 많이 찾는 대로 아니면 그 번호에 적힌 대로 이렇게 아, 상품을 주는 게임입니다. 저도 참 열심히 찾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엔 그런 게임 안 합니다. 부활절에 에그 헌팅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에그 헌팅이 아니고 egg picking입니다. 그냥 뿌려놓으면 죽는 거예요. 어, 왜 요즘 그 보물찾기 같은 게임을 잘 안 합니까? 그때 뭐 상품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뭐 연필, 또 뭐 공책, 정말 기깔난 상품이다 그러면 가방, 네, 이런 거 받았습니다. 요즘에 그런 거 주면 시큰둥합니다. 감동이 별로 없습니다. 무슨 생각이 그 바탕에 깔려 있는가 하면 뭐하러 그런 수고를 하는가? 돈 주고 사면 되는데. 맞습니다. 돈 주고 살 수, 사면 됩니다. 더 좋은 것, 또 내 마음에 꼭 드는 것, 돈만 주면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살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비록 별게 아니고 대단한 건 아니었지만 열심히 찾다가 그것을 찾았을 때 느꼈던 그 기쁨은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짧은 세 절 또 그 안에 두 비유가 들어있는데 서로 닮았습니다. 그래서 쌍둥이 비유라고도 불리는데 첫 번째 비유에서 주님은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에 비유하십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두 번째 비유는 이어서 나옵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진주를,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뭐 짧으니까 좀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딱 눈에 들어오세요? 네. 우리나라 말로 보면 바로 딱 눈에 안 들어오는데 영어 성경 보면 눈에 확 들어오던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첫 번째 비유에서는 천국이 뭐의 비유가 됩니까?
예. 예. Kingdom of heaven is like treasure. 보물에 비유합니다. 보물. 물론 밭에 숨겨진 보물이지만 보물에 비유합니다. 그러면 그것하고 평행구를 딱 이루려면 두 번째 비유에서는 천국은 뭐와 같다 그래야 됩니까? 좋은, 예, 지금 따라가면서 읽으면서 계시죠? 뭐에 비교, 비유가 돼야 돼요? 딱 평행구를 이루려면 천국은 좋은 진주 같다 라고 해야 평행구가 되죠? 아, 모르시겠어요? 예, 그렇게 돼야 이게 평행구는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비유에서는 뭐라고 비유를 하시냐면 좋은 진주가 아니에요. 천국은 좋은 진주가 아니고 누구예요? Like merchant예요. 그러니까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과 같다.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이 차이만 가지고 설교를 할 수 있지만, 예, 그건 다음 기회로 미루기로 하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은 이 두 비유에서 찾아지는, 공통적으로 찾아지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는 세 가지 중요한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천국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얻어야 할 만큼 그렇게 값지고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그게 모든 사람에게 다 보이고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 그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깨닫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숨겨진 보물이라는 데 있습니다. 또 두 비유 보고 계시니까 나와 있죠? 또 한 가지 큰 차이점이 있어요. 여기 이제 본문 자체에 보이는 거라기보다는 그거를 좀 풀어보면 큰 차이점이 보이는데 어떤 차이점이 눈에 들어오세요? 진주를 찾은 사람과 밭에 감추인 보물을 찾은 사람 둘 사이의 비교를 내면 어떻, 어떻습니까? 진주를 찾은 사람은 보니까 열심히 처음부터 이 진주를, 좋은 진주를 찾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그리고 마침내 극히 좋은 진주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밭에 감추어진 보물을 찾은 사람은 뭐 열심히 찾았다고 보긴 좀 어렵죠. 예, 모르겠어요. 무엇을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저 마치 우연하게 좋은 어, 보물을, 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차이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공통점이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 확 드러나요. 찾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찾았다, found라는 게 확 들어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로.
그리고 찾았, 찾음과 동시에 찾았을 때 두 경우 모두에서 그 보화의 가치를 알아봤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귀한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고 그 진주를 살 만큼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이 보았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해사본이라는 거 들어, 혹시 들어보셨어요? 신학생들은, 우리 목사님들은 대부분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뭐냐면 성경이 모세가 썼고 또 바울이 썼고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여러 사도들이 쓰고 또 뭐 다윗도 시편을 쓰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원본은 하나도 안 남아 있어요. 누군가가 다 베껴 적은 사본만 남아 있는데 이게 사람 손으로 이게 옮겨 적은 거거든요. 그리고 오랜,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지금처럼 뭐 이렇게 잘 보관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아, 원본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어, 사도들이 또는 모세가 기록한 말씀은 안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뭐냐면 학자들이 여러 사본들이 남아 있는데 그 사본들을 비교하면서 이게 많이 파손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것이 더 원본에 가깝는, 가까울까? 그것들을 연구해서 재구성한 게 사실은 오늘날의 성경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사해사본이 발견되기 전까지 구약 성경은 주후 오 세기경에 쓰여진 마소라 텍스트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마소라 텍스트 자체도 아니고 그거를 베낀 십칠 세기에 레닌그라드 사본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기초로 해서 모든 구약 성경들이 예, 예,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해사본이라는 것은 언제 이게 거냐? 주전 이 세기경에 쓰여진 구약 본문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학자들이 이 사해사본을 발견하고서 얼마나 이 놀랬냐면 마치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것과 비견할 만한 발견이다. 예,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처음에 어떻게 발견되는가 하면 천구백사십칠 년입니다. 어느 봄날인데 아, 이스라엘에 가면 베두인이라는 유목민이 있어요. 베두인이라는 유목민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장막을 치고 이것저것 옮겨다니면서 목축업을 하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이제 사해, 사해 사본인 건 사해에서 발견된 사본이라는 뜻이에요. 사해 북서쪽 동굴이 많은 곳을 지나다가 심심하니까 동굴이 이렇게 쭉 좀 깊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 그 속으로 무심코 돌 하나를 던졌습니다. 근데 이 돌이 동굴 속으로 떨어지면서 쨍그랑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 그 소리를 따라가다 보니까 항아리가 나와요. 열 개의 항아리가 있습니다. 혹시 뭐 중요한 보물 같은 거라도 들었나? 이제 다 열어봤는데 아홉 개의 항아리는 빈, 빈 항아리였습니다. 마지막 열, <clears throat> 열 번째 항아리를 열어보니까 뭔가 있는데 꺼내봤어요. 뭐가 있냐면 무슨 자기가 알아볼 수 없는 글씨가 적힌 어, 가죽으로 된 두루마리가 하나 딱 나왔습니다. 참 실망이 되었죠. 뭔가 보물 좋은 뭐 비싼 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실망해가지고는 <clears throat> 실망해서는 자 그거로 뭐 신발끈이나 만들어야 되겠다. 신발 묶는 끈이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그 두 마리를 가지고 집에 갔습니다. 근데 막상 신발끈을 만들기에도 적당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그냥 집에 썩혀 두었습니다. 그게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성경사본 사해사본이에요. 이걸 발, 발견하고 성서 연구학회가 완전히 발칵 뒤집힐 정도의 놀라운 사건인데 정작 그것을 처음 발견한 베두인에게는 그저 신발끈으로 쓰기에도 적합지 않은 별 볼일 없는 낡은 가죽 두루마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에겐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없었기 때문에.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치를 모르면 아무리 귀한 것이 주어져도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베두인 같을 수 있고요. 또 진주를 몰라보는 돼지일 수 있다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천국 비유를 살펴보고 있는데 주님의 천국 비유에 등장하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그 하늘나라라기보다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찾아지는, 그리고 당신의 제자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세워져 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겠습니까? 라고 바리새인들이 물었을 때 주님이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느냐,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느낄 수 있느냐, 그 하나님 나라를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두 비유에 나오는 두 사람 모두에게는 보물과 진주의 가치를 발견한 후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그 보물을 내 것으로 삼아야겠다는 그런 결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의 구주 되시고 귀한 분이시라는 사실, 우리 삶에 너무나도 값지고 귀한 분이라는 사실을 다 깨달으신 분이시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계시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 귀한 예수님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에 모시기 위해서 우리, 우리가 과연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포기하기로 결단했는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그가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께 달려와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이까? 주님이 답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그 계명을 지켜라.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고 불쌍한 마음이 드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러 주셨습니다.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먼저 뭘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다 큰일 났습니다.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일부만 팔아가 아니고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너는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런데 그 청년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마가는 그 청년이 떠나가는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재물이 별로 없으신 여러분, 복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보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 무슨 뜻입니까? 우선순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선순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을 살아가기에 물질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고 집이 필요하지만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두어서는 안 된다. 다른 것이 우상숭배가 아니고 그 무엇이든지 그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두는 것, 그것이 우상이다. 이 부자 청년에게는 물질이 우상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려놓아야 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물질이 우상인 것 같습니다. 물질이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에 놓인 가장 큰 장애물이고 오늘날 가장 버리기 힘든 우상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여러분, 십일조? 다른 게 아닙니다. 십일조가 뭐예요? 내 주인 물질이 아니라 나 여호와임을 너의 삶으로, 너의 실천으로 보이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스스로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입니다. 근데 물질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 앞에 수많은 우상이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열망이 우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중심에 모시는 일에 장애가 된다면 그게 우상이에요. 명예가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요즘 보면 자식이 우상이 된 경우가 참 많아요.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 심지어는요, 여러분의 상처가 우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떨쳐버리지 못하는 죄의식이 우상일 수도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을 막는다면 그것, 그것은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마지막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말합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하나님과 겸하여 양다리 걸치지 말고 이제까지 나를 붙잡고 있던 모든 것, 내가 붙들었던 그 모든 것, 교만과 시기와 질투와 명예욕과 상처와 나의 죄까지 그 모든 것 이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제 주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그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위해 기꺼이 죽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결단하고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의 두 사람은 단지 보물을 갖겠다고 결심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보물을 자기 것으로 삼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희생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굉장히 좀 이해하기가 힘든 구절이 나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는지 모르셨던 분 계시죠? 형제를 사랑해라, 원수도 사랑해라, 이런 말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내 제자가 되려면 내 부모와 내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내 목숨까지 미워해야만 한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어떻게 이해돼요, 이 말씀을? 지금부터 열심히 미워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죠. 그건 내 부모, 내 배우자, 내 형제, 내 자매, 내 자식을 챙기는 것, 그건 기본이에요. 본능이에요. 요즘 하도 세상이 이상해가지고 안 그런 사람들이 좀 생겨가지고 그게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정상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자기 자식 챙기는 걸 뭘 그걸 따로 해라, 노력해라 그럴 필요가 있어요? 오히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노력하고 애쓰, 애써야 하는 것은 그 마음을 떨쳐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돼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성도가 주 안에서 한 형제자매됨을 이루기 위해서 내 자식, 내 가족, 그건 그러한 본능조차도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주님은 자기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 요한이 함께 서 있는 것을 보시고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요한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육신의 어머니, 아들을 먼저 보내며 찢기는 가슴을 안고 그가 죽어가는 것을 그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안타깝게 바라보는 그 어머니. 이제 그 어머니를 바라보는 아들 예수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내가 이제 이 어머니를 너에게 부탁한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똑같은 예수님이 사람들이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누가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이냐? 내 어머니, 내 동생들은 바로, 바로 여기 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다보시지도 않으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혈육의 정도 끊어야 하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목숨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무런 희생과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지는 공짜 선물이 아니라 그렇게 누군가의 희생과 눈물의 수고 위에 세워지는 아름다운 보석, 값진 진주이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 안에 능력이 있고 그 안에 기쁨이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세상에 누릴 수 없는 평강과 희락과 하나님의 의를 맛볼 수 있고 그곳이 천국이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남미 에콰도르 정글의 식인종으로 알려진 아쿠아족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이십팔 세에 스물여덟의 젊은 나이에 순교한 짐 엘리엇 선교사가 있습니다.
뭐 영화로도 창의 끝 End of the Spear라는 영화가 나와 있는데 굉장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인데 더 감동적인 게 있어요. 그가 휘튼 대학에 다니던 열아홉 살의 나이에 쓴 일기장에 적힌 글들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주님, 성공하게 하옵소서. 높은 자리에 오르는 성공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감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부족한 나무토막 같은 제 인생에 주여 불을 붙여 주옵소서. 제가 주를 위해 탈 수 있도록 저를 태워 주옵소서. 이 몸은 주의 것입니다. 오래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완전하고 풍성한 살기를 소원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그 일기장 한 모퉁이 여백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결코 놓지 말아야 할 것을 붙들기 위해서 언젠가는 놓아야 할 그것을 내려놓는 사람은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여러분의 보석은 무엇입니까? 자식입니까? 돈입니까? 아니면 자존심입니까? 아니면 과거의 아픈 상처, 여러분 마음에서 지워낼 수 없는 그 미운 누가 여러분이 떨쳐낼 수 없는 그런 보물입니까? 그 어떤 것도 보물 중에 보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 귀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나라를 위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그 나라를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